안녕하세요. 평택에 있는 비손신당입니다. 우리나라 북한에 그쪽에 신명이 많이 들어오는 걸 황해도굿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팔도굿이 있잖아요. 경기도굿, 옛날에는 이 경기도굿 남자반 박수만 있었어요. 그래서 궁궐에서 놀던 분들, 궁궐에 남자반 박수만 들어가니까 그래서 경기도굿, 황해도굿, 전라도 씻김굿, 강원도 별산굿, 안중굿, 그 팔도굿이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제가 선택한 건 제일 힘들고 돈 못 벌고 나중에는 남는 건 몸 아픈, 아픈 거와 약만 남는 <laughs> 황해도 이북굿을 하고 있어요. <laughs> 전라도 씻김굿은 세습무라 그러잖아요. 근데 황해도 이굿은 강신무예요. 그래서 내가 그 신을 받고자 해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조상보다 신을 위하는 게 황해도 굿이에요. 경기도나 다 조상들 위해서 내 부모 내 형제간에서 계속 오잖아요. 이북굿은 신을 갖고 하는 제자들. 그래서 작두를 탈 수 있는 거고, 군웅거리라고 사냥을 할 수 있는 거고, 대수대명을 하는 거, 피를 보는 거예요. 왜? 전쟁 때 옛날에 장군들의 싸움이 많았잖아요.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한 십 년 전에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황해도굿이 타살을 했다는 게 생목을 땄어요. 생목이라는 게 진짜 돼지를 갖다 놓고 무당이 이 멱을 따는 거예요. 산돼지를요. 정말로 칼 갖고. 근데 그게 걸린 거예요. 무당끼리 해가지고 그게 이제 불법이 돼, 어떻게 보면 상타살이기 때문에 도축법에 걸려가지고 지금 그걸 못해요. 벌금을 내게 돼서 죽은 돼지를 갖고 놓는데, 요즘에는 경상도 부산 가면 이북굿을 한다 해놓고 피 먹고 맴돌고 작두 타고 겉만 하느란 거예요. 본서를 모르는 거죠. 왜 작두를 타야 되는 거고 돼지를 잡아서 왜 피를 먹어야 되는 거고 그걸 몰라요. 정말로 돼지 잡을 때요. 닭모가지 입에 물거든요. 입으로 뜯거든요. 고소해요. 그리고 일명 선지했다가 내가 비빔밥이라 그래. 선지 비빔밥. 나는 그게 구, 여름에 구더기가 있을 때가 있어요. 눈에 보여요. 근데 내 손은 먹고 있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달아요. 그래서 아랫역 사람들은 피 먹는 귀신이 어딨냐. 그래서 이북굿을 무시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미수, 그러니까 이북굿이 화려하단 말이에요. 보면 왜 가운데서 막 맴돌고 그런 것도 이쁘잖아요. 좀 강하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손님들도 좋아하는 거예요. 한 번 이북굿의 맛을 본 사람은 안진거리를 못해요. 졸려서. 법사들 세 시간씩 경문 뜯어봐요 이러고. 자요. 저도 자요.
근데 진짜 군웅에서 이북은 그 억울하게 가신 분 한매층을 가신 분 풀어준다 해서 마당전 군웅전 하는데 내 눈엔 구더기가 보이는데도 먹고 있어요. 또 이북굿은 예를 들어 뭐 호살량, 호랑이한테 물려 죽은 사람이 있으면은 고기를 뚫고 돌려요. 호랑이한테 물려 죽은 사람이 있다. 예를 들어 왜 우리 그 영화 호산범인가? 어, 장산범이요. 일명 그런 귀신이 있어요. 이북은요. 귀신이에요. 신명이 있어요. 장산범이. 근데 그 신이 들어오면요, 굴러다녀야 돼요. 자갈밭에서도 진짜 굴르고, 근데 굴릴 때는 안 아파요. 그때는 귀신이 씌었으니까 안 아픈 거죠. 내 정신 돌아오면. 그래서 이북굿은 제가 남는 게 약봉다리, 몸병.
다른 굿보다도 뭔가 북과 장구 소리가 더 경쾌하게 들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일명 장구도 빠른 장구.
네.
그리고 징도 빠르게 스피드가 있다 그러잖아요. 왜? 그러니까 같은 자동차도 우리는 그 스피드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거예요. 굿 자체도 그렇고요. 화려함이 많죠. 그러니까 일명 이북굿은 또 많은 게 신복도 많아요. 앉은불이나 그런 분들은 하나 갖고 하시거나 열두 벌이면 되거든요. 이북 만신들은 옷값만 몇 천억이 될 수도 있어요. 할아버지 옷도 있고 몇 벌이고 할머니 옷도 몇 벌이고, 또 거진 이북 만신들은 사는 게 아니에요. 다 맞춰요.
아...
그러니까 장군 복사 하나가 백 얼마 갈 수도 있고, 그럼 저희 밑에도 지금 몇 천이 있는 거예요.
황해도 굿이나 이북 굿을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 정말 몰라요. 그냥 다 하나의 굿인 줄 알거든요.
예, 예.
약간 피알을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그러니까 우선은 강차다는 거. 그리고 일명 조상 갖고 놀진 않아요. 이북은요. 진짜 신의 강신무들 영점 신점으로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예법이 되게 되게 중요해요. 이북굿은요. 이북굿은 작두머리 타는 것도 틀 연도가 있어야 되고요. 무조건 작두 타는 거 아니에요. 요즘에는 경기도 굿은 내림굿 탈 때 작두 타죠, 다.
네네.
이북굿은 그런 경우 없어요.
어, 그럼요.
내림굿 때는 애동한테 칼도 안 집어넣어줘요. 눌린다고 해서 이 장군칼 있잖아요. 그것도 못 집게 하고 놀고요. 작두도 못 갖고 놀게 하고요. 세월이 가고 그 신명이 들어와야만 돼요. 작두 신명과 다른 분들이 들어와야 작두를 탈 수 있는 거고요. 돼지를 잡는 것도 어느 정도 소슬맞이라는 굿을 하고 나서 돼지를 잡게 해요. 법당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엔 애동들 보면 너무 화려해요. 몸주에 그림에. 옛날에는 눌린다고 안 했어요. 글빨만 썼어요.
그리고 십 년이 가야 환을 모시고 몸주를 모시는데 지금은 글발만 쏘이면은 얘는 못 불리는 애, 점 못 보는 애 그러잖아요. 법당 한마디로 이거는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생각에는. 그리고 막말로 여기에 글자 놓고도 점 볼 수 있어요. 근데 딱 그 집 들어와서 어머 없어. 야 여기 점 못 보네. 에 틀려. 잘 봐도 못 봐요. 야 그러니까 이러고 살지. 그러니까 점점 화려하게 되고. 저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북만신은 원래 몸주가 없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제 자체도 몸주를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닌 거니까요. 저는 이렇게 환이 좋아서 다 이게 지금 이북 환이거든요. 맞이 한 분 한 분 모시는 게 이북굿의 포인트라면 할 수 있는데 우선 제일 중요한 건 돈이 많이 나간다는 거. 저 한 분씩. <laughs> 저 한 분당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이에요. 그림 한 장당이요. 그럼 세봐요. 언니 얼마겠어 금전을. <laughs> 이 맞이는 이북만신들, 이북 제자들이 붙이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복사본이 아니라 환쟁이라 그래요, 일명. 이북맞이를 그리는 분이 전문적으로 그리는 분이 있어요. 그분들도 이제 이렇게 신기처럼 그런 걸로 내려와서 글로 풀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맞춤 제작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장군님을 그려도 그 집집마다 제자마다 얼굴이 틀려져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이 길이 믿자니 그렇고 안 믿자니 그렇고 저도 그래요. 제가 그랬잖아요. 나 혼자 있으면 없어요, 신. 근데 손님 볼 때 또 얘기하는 건 어, 내가 진짜 무당이구나. 그럴 때도 있어요. 평상시엔 나거든요. 그냥. 맨날 할아버지 몸주시면 뭐 어떻게 살아요 그거를요. 점 볼 때만 무당이고요.